안녕하세요, Haeyong입니다. 데스크셋업 꾸밀 때 이런 경험 있으시죠? 예뻐 보이는 의자 선반 하나 사서 들였는데 막상 내 방에 놔보니까 분위기 완전 안 맞는 거예요. 팔자니 애매하고 돈은 돈대로 쓰고 진짜 허탈하죠. 그럼 미리 좀 확인해볼 방법 없을까 해서 포토샵이나 3D 모델링 떠올리는데 솔직히 그거 배우기도 어렵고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실제로 어떤 부분은 아예 수정 자체가 어려운 이미지이거나 추가나 삭제, 수정해도 엄청 어색하거나 완벽하게 안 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근데 오늘은 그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돈 한 푼 안 쓰고 왕초보도 클릭 몇 번만에 방을 완전히 새롭게 바꿔줄 수 있는 방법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제 실제 데스크셋업 사진을 불러왔습니다. 일단 배경 톤부터 바꿔볼까요? 이렇게 사진을 하나 올린 다음에 바꾸고 싶은 내용을 프롬프트에 입력을 하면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바뀌게 됩니다. 이번에는 블랙으로 바꿔볼게요. 확실히 집중하기 좋은 무게감 있는 분위기가 나죠. 벽이 좀 허전해 보이는데 이번에는 액자 하나 딱 걸어보겠습니다. 또 이번엔 커튼을 블라인드로 바꿔볼게요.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죠. 자연광까지 연출이 되고, 이번에는 퓨처테리어에서 판매 중인 제품을 하나씩 선택을 해서 내 책상 위에 자연스럽게 배치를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특정 제품을 제거하거나 변경도 해볼게요. 대박이죠? 이건 진짜 같은 방이 맞나 싶을 정도로 확 달라졌습니다. 여기에 이제 식물 하나만 추가해볼게요. 어때요? 삭막했던 공간이 훨씬 따뜻하고 생기있어 보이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실제 시공을 해보기 전에는 그 느낌을 알기 어려운 인테리어 시공까지 해볼게요. 예를 들면 바닥을 깔끔한 타일로도 변경을 해보거나 아니면 가벽을 만든다거나. 보시는 것처럼 단순히 색감만 바꾸는 게 아니라 분위기, 가구, 소품, 심지어 햇빛이나 식물까지도 다 시뮬레이션 할 수 있습니다. 특히 프롬프트를 입력을 할 때 아주 구체적으로 위치나 방향, 컨셉, 컬러, 크기 이런 거를 다 정해서 명령을 해주면 훨씬 더 내가 원하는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써보면서 정리한 활용법은 크게 4가지예요. 첫째, 돈 쓰기 전에 미리 어울릴지 확인할 수 있다. 둘째, 분위기를 톤별로 쉽게 비교할 수 있다.
셋째, 내가 구매하고 싶은 제품을 미리 공간에 배치해볼 수 있다. 넷째, 돌이킬 수 없는 인테리어 시공마저도 미리 적용해볼 수 있다. 결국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죠. 여기서 그럼 가장 중요한 사용 방법이랑 무료 유료 차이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저는 나노바나나를 활용하는 건데 이건 구글 제미나이 앱이나 웹에서 바로 이용하실 수 있고 주소는 제미나이에 바로 접속하시면 돼요. 사용할 때는 좌측 상단 제미나이 2.5 플래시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 프롬프트를 구체적으로 쓰는 게 핵심이에요. 예를 들어 우드 톤 책상에 블랙 모니터 arm, 옆에는 어떤 화분 하나, 이렇게 구체적으로 요청을 하면 결과물이 훨씬 내 스타일에 가까워집니다. 이전 작업물과 연결시키지 않고 아예 새로운 느낌으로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는 새 채팅을 눌러서 새로 시작을 해주면 좋고, 구체적으로 말로 설명이 어렵다면 반영시킬 이미지 자체를 등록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프롬프트에서는 두 번째 이미지를 어디에 적용해줘 라고 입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무료 버전은 누구나 쓸 수 있지만 하루에 만들 수 있는 횟수나 해상도 제한이 있어요. 기본적인 배경 변경이나 소품 추가는 충분히 무료로 즐길 수 있고 엄청 대량으로 시도해보는 게 아니라면 부족하지는 않을 겁니다. 유료 버전은 고해상도 upscale, 더 많은 스타일 조합, 그리고 생성 횟수 제한이 널널하다는 게 차이가 있고요. 특히 퓨처테리어에서 판매 중인 제품들을 하나씩 입혀보고 추가해보면 실패 없는 데스크 셋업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시도해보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의 데스크 셋업 변신, 데스크테리어 취미를 훨씬 가볍게 시도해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실패 확률도 낮추면서 부담없이 변경해볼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셋업 고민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렸길 바래요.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아이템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